아, 그래요? 근데 제가 그러니까 제가 뭘 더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말한 거거든요.
제 생각에
아, 진짜?
전 다 얘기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파이프라인은 뭐임? params는 뭐고?
그러니까 사전조사인 거죠.
엑스피아이 playback은 그때 얘기해줘서 알고.
아, 근데 이게 적산을 했다?
순서대로 순서대로 하나씩. 뭐라고요? 파이프라인?
그러면 이제 아, 저 대박인
파이프라인이 부터 이거예요? P 파일.
어, data utils부터 그냥 위에서부터 쭉 한번 해주면 안 돼? 이거 뭐임?
Data utils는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 감사합니다. 이거 굉장히 이쁘게 생겼네요.
맞지?
Data utils는 여기 섞여 있을걸요?
응,
저번에 말했는데 우리가 씨에스브이 파일을 만들잖아요. 이
제가 한번 알아,
응,
씨에스브이 파일을 그 모델이 사용할 수 있는 dataset 형태로 만들어주는
알아보겠습니다.
응,
함수가 여기 정의가 돼 있어요.
응.
이거 하나만 있어요. Load dataset 하나.
맞네.
얘를
근데 그게 그게 근데 삼십오는
어디에서 리스트 가져와? 아, 맞아. 리스트 데이터 그 바꾸기로 했잖아.
음
뭐로 바꿀라 했지? 리스트를 씨에스브이로? 아, 데이터 형식으로?
dataset, 네, 맞아요.
음, 음.
예, 예.
그 이름이 dataset이에요. 형.
아, 그긴 해. 어.
제일 작은 거밖에 없어요.
리스트랑 dataset의 차이가 뭐임? 리스트는 그냥 막 이렇게 순서 상관없이 막 있어서 dataset으로 만들었을 때 조금 더 이게 그 러닝에 좋은가?
아니요, 실질적으로 뭐 달라지는 건 크게 없고요.
그니까.
네네네.
그냥 보기 좋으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아, 그게 다임? 아, 오케이.
네.
인정.
나중에 뭐 다른 데로 변형을 할 때 좀 더
응.
근데 이게 어떤
접근하기 편해요.
음.
그렇게 dataset 형식으로 돼 있으면.
어떤 종류로 쓰리디 프린팅하는 기기예요?
이렇게 X, Y 이런 식으로. 우와 열로 이렇게 바꾼다는 거지?
그 대체육하는 쓰리디 프린터예요?
뭐, 어.
응.
그리고
응.
모듈의 개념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일단 얘기해 주세요.
네.
여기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데 이 함수를 모델에서 실행을 하는 거예요.
누가, 응. 응.
여기 위에 보면 import data utils라는 게 있어요.
응.
얘가 이 data utils 파일을 여기다가 불러오겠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나는 저는 여기서
이거 제가 카카오 탐색 한번 해보고 그 내년 거 어쨌든 이거 좀
data util 안에 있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어요.
응.
명확하게 아 이거 요거 제가 한번 그러면 저도 사전 조사 한번 해볼게요.
그게 이 중에서
네네네.
dataset을 불러오는 이 파트거든요. Data utils에서 load dataset list.
응.
네, 저도 이거 뭐 국산
음.
그래서 여기 이 파트에서
한다 그러면 뭐
데이터 util.
얘를 호출해서 얘가 실행이 되고 얘가 이제
응. 응.
네네 알겠습니다.
dataset을 리스트 형식으로 반환을 해서 리턴을 해주면 이 actions dataset에 저장이 돼서
응. 응.
여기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음,
그 용도예요. 얘는 그냥 유틸리티 파일인 거예요. 얘 모델이 너무 사이즈 커지니까
음,
간단하게 줄이려고.
음.
네.
그럼 매뉴얼은?
매뉴얼은 그 우리가 제가 이거 이거 이제 안 쓰고
응,
이 파이썬으로만 모델에 접근해서 쓰려고 했던 시도 중에 하나인데요.
응.
여기서 set mode를 영으로만 바꾸자. 약간 그거 하나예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다시 미안하다. 과제 정신 팔림.
그러니까 이거 안 쓰고 얘로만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응, 응.
매뉴얼 조작하기 위해서 이걸 실행하려고
아, 그 set mode 영 번이 뭐였지? 영 번이 매뉴얼이었나? 맞지? 음, 아, 그래서 우리 이거 만들었다. 맞아.
그래서 만들었는데 아까 방금 교수님이랑 했을 때 안 돼가지고 이거 다시 한 거예요.
안 됐잖아. 어. 음. 그러니까 이거 원래 할 때 그 뭐지? python 점 manual 점 py 네가 했잖아. 이거 부를 때.
파이썬 점 뭐라고요?
응.
파이썬
파이썬 그 python manual 점 py.
매뉴얼 점 py. 네.
응. 이걸 했는데 네가 방금 안 됐다 그랬잖아.
네.
됐는데?
근데 아까는 우리가 에러로 나왔었던 거잖아요.
응.
<coughs> 한번 봅시다. 이거 끄고 어, 네.
하나 더 먹을래? 맛있지?
그래서
응.
이렇게 스튜디오 없는 상태에서
응.
다시 해봐야지 공정하겠죠? 지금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응.
지금 안, 안 움직여져요.
응.
아까 꺼, 끈 상태로 꺼가지고.
응.
근데 그러면
안 돼. 너 왜 안 돼?
형이 안 되네요. 왜 안 되지?
응, 기분 탓인가?
뭐가 기분 탓이에요?
음. 잠깐만. 아, 나 혼자 생각했던 게
네.
우리가 한번 이걸 실행을 시키고 나서 이거를 그, 그러니까 한 큐 돌렸잖아. bash점 그 했잖아. 그거를 하고 나서 매뉴얼 점 py 하니까 먹히는 것 같은데 그냥 단순히 이거를 매뉴얼 상태가 아닌 상태로 했다가 이걸 하면 또 안 되더라고.
근데 왜 안 될까요?
그니까.
지금 이게 어떤 사-
그래서 이게 또 딱딱딱딱 하는 소리 나는 거 있잖아. 그게 나야 되나?
아, 근데 그거는 초기화 그런 거라서.
껐다 켜야 되나? 그니까. 그거를 하고 이걸 해야 되나? 몰라. 모르겠다.
이 set mode가 인자가 지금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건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음.
지금 상태가 이 while true 안에 들어있는 상태거든요.
응,
그게 지금 무한히 돌고 있는 거예요.
응,
그걸 종료시키려면 control C를 눌러서 이렇게 바꿔 나오고 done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 종료가 되는 거예요.
응, 응,
그렇습니다. 그 다음 모델?
응,
모델 뭐 모델 처음부터 끝까지 이 클래스 자체의 변화는 크게 없어요.
응. 응. 아, 근데 내가 불러온 라이브러리 중에 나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 argparse?
아, 네네.
저거 뭐임?
이건 인자를 받기 위한 모듈이에요.
아, argument 저거에서 다 가져온 거였음?
네.
음,
이거를 위한 모듈이에요.
음, 밑에 거는? 아니, 아니, argparse 밑에. 아, 아, datetime이네.
datetime이요?
아, 잘못 봤다.
이거 안 쓰는 것 같고.
응,
그 다음 data util은 이렇게 여기 data util이고
응,
얘는 여기서는 안 쓰는데 여기는 안 써요.
응,
그냥 지워도 돼요. 안 쓰고 이거는 우리 시뮬레이션 여기 있잖아요.
음, 응. 티큐디엠. 응.
여기서 random d 받아왔던 그거예요. 그거의 흔적이에요.
음,
흔적 기관 같은 꼬리표 같은 꼬리표.
음. 티큐디엠 저게 랜덤하게 값을 막 던져주는 그런 거 쓸 때 쓰는 라이브러리야?
티큐디엠은 우리 for문 돌릴 때 epoch으로 막 학습해서 돌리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이 for문 백 개 중에서 지금 몇 개째 진행되고 있다, 그 progress bar를 출력해주는 게 티큐디엠의 역할이에요.
응, 음,
이거 없으면 그냥 그냥 빈 화면 있다가 한 이십 분 지나고 짜잔 됐습니다 이렇게 설명 보여주는데 티큐디엠을 보면 실시간으로 어느 정도 진행됐구나 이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응, 음.
그 다음에 torch 엔엘은 torch 엔엘은 우리가 아는 그거고
넘버.
torch가 우리가
응, 하는 거잖아.
neural net 으로 사용하는 걔네들이에요.
응, 음,
그 다음에 이 functional은 여기서 굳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 따로 만들어내는 것들이거든요.
응.
잠깐만요. 이거 있으면 될 것 같고.
아까 흔적 기관 지우는 작업 잠깐 있어가지고 한 거고요.
음,
그래서 torch 엔엔은 엔엔 중에 이 functional은
음,
neural net은 아닌데 그냥 그 계산을 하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이런 criterion이나 이런 loss 계산하는 얘네들 이거 들어올 때 보통 사용을 해요.
음, 음,
근데 이거는 필요에 따라 있으면 쓰는 거고 없으면 안 쓰는 건데 지금은 안 써서 필요는 없어요, 지금은.
음,
근데 이거 이걸 만드는 과정에서 한번 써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마 loss 계산할 때 썼었어요.
음, 뭐 했었는데? 아, criterion?
지금 네, 그런 거 할 때 썼는데 지금은 다른 걸로 바뀌어가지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이건 데이터 타입 설정해 주는 거고
음,
나중에 데이터 타입으로 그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weight를.
네.
그리고 얘는 그때 우리가 했던 거랑 똑같은 LSTM 구조.
음, 오케이.
네. 여기서 궁금한 거 있어요?
음, 이거는 더 볼게. 근데 어차피 이미, 이미 있는 거잖아. 네가 LSTM 이거 가져와서 쓴 거 아니야, 그냥?
무슨 말이에요? 네. 네, 거의, 거의 똑같아요.
어, 맞지? 변경한 거 있어? 그러니까 왜 학습이 안, 피티 파일 안 만들어지게 네가 한 게 있어?
파일 안 만들어지게 한 게?
응, 응, 응.
무슨 말이에요, 그게?
이게 얘가 배운 걸 다 휘발시켜 버리더라고.
네.
학습을 못 해. 아, 학습이 됐는데 그 학습 한 번 한 거에 얹혀서 한 번 더 이렇게 학습이 안 되더라고.
네. 네.
어, 그거는 네가 코드를 바꿔서 그래?
아니, 계속 그, 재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응. 음,
그거 파일 만들어봤자 뭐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 안 만든 거고, 잘 안 되는 거였어요.
응. 어떻게 만드는데?
네?
어떻게 만드는데? 코드 뭐를 써야지 파일이 만들어질 수 있게 할 수 있는데?
뭐를요? 그거,
더 씌우는 거?
저는 이 low level에서는 만드는 걸 해- 아, 저장한 적이 없거든요.
응,
그 보통 다른 라이브러리에서 썼는데, 그래서 지금 당장 못하고 구글링을 좀 해야 돼요.
응, 응.
근데 로나가 저번에 줬던 코드 있잖아요.
아, 어, 거기 맞다.
거기 다 있을 거예요.
저장 코드 있다.
그래서 그거 합쳐가지고 네, 그거 보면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어. 긁어와서 그냥 할까? 응. 음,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우리가 파이썬을 실행할 때 보통 뭐 예를 예를 들면 보통 그냥 바로 써요.
음, 음,
이렇게 뭐 프린트 해놓고 여기다 바로 실행해놓고.
음, 음,
근데 이거는 뭐냐면 파이썬이 이 파일을 읽을 때마다 실행되는 실행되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맞아.
근데 제가 모델에서 데이터 util을 불러왔다고 했던 거 기억나죠?
음, 음, 기억나. 어,
그러면 불러올 때마다 여기 있는 게 다 실행돼서 여기에다가 만약에 print something을 해주면 여기다가 print something 해서 그- 네, import 될 때마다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매번, 음, 실행되는지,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 삼십사 번째 줄에 있는 이 if name은 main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직접적으로 실행할 때만 여기 있는 게 실행되는 거예요.
음,
그것도 마찬 그래서 여기서 모델에서도 얘를 직접적으로 실행할 때만 얘가 실행이 돼요.
음,
그래서 다른 데다가 모델을 import 했을 때는 여기까지 그냥 클래스만 만들고 끝나 끝나게 되는 거고요.
음,
얘를 직접적으로 실행할 때, 그러니까 뭐 train 점 h, sh 얘를 이렇게 실행할 때, 이 파이썬 모델 파일을 실행할 때
음,
이 if 하위에 있는 코드들이 실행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건 이해되시나요?
음,
그래서 이게 있는 거예요.
음. If 하위에 있는 것들을 실행하기 위해서 얘가 여기 있다고?
네. 그러니까 여기 삼십구 번째 줄 밑에 있는 애들 있잖아요. 이게 다 if에 묶여 있는 거거든요.
응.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if가 얘가 거짓이면 밑에 있는 건 실행이 안 돼요. 이해돼요?
근데 난 어이가 없는 게, 아, 어이래. 이해가 안 된 게.
네네.
근데 어차피 그 if로 너가 해놨지만 이 여기 if에 있는 조건들 다 해야 되는 거잖아.
if 안에 있는 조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요? 조건이란 게 무슨 말이지?
아, 나는 밑에 그 parser라고 돼 있는 거 전부 다 이게 다 조건으로 봤어. 아니야?
아니요, 여기, 여기 땡땡 여기 있잖아요.
아, 그거, 아, 그거가 메인이라면, 메인이 맞으면 밑에 있는 거 전부 다 실행.
땡땡.
이렇게 한 거네.
네.
근데 CUDA 해놨잖아.
네.
이거 지금 우리 그 버전 바꾼 거 해도 안 되지. 아무리 해도.
네, CPU 쓰고 있어요.
아, 어쩌지. 일단 넘어가자.
일단은 지우고, 지우고 설치하고 지우고 설치하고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응. 계, 계속 다운받, 아, 보면서 해야겠지?
네. 나 원격,
이거 pipenv로 하면은 막 뭐 추천해주고 그런 거 없어?
아, 아, 아쉽게도 그런 거 없더라고요.
환경? 아,
<laughs>
아니 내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 다섯 개 버전 다 깔아봤거든? 다 안 됐어. 십이 점 사 했잖아.
네.
그래서 십이 점 삼, 십이 점 이, 십이 점 일, 십일, 십이 점 영, 십일 점 구 막 이런 식으로.
쉽지 않네요.
음, 일단 넘어가자. 뭐 잘 안 될 수 있지. 뭐야, 몇 개 안 남았네. 지우고 깔아서 그렇나, 계속?
어? 자, 우리 위에만 한번 훑어보고 봅시다.
그러니까 지우 깔려야지 되는 사실 좋아요.
어, 지우고 새로 깔고, 지우고 새로 깔고, 지우고 새로 깔고 그렇게 했었어.
그래서 이 얘만 계속 삼십 일이고 나머지는 제가 깔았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러면 보통 얘를 얘가 잡힐 수, 그러니까 얘를 깔아도 얘가 잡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저희가 종이를 많이 줄 테니까 종이에다가
지, 그래서 지웠는데 계속 나는?
그러니까 그게
펜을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응,
삼십일 일짜리가 하나밖에 생성이 안 됐, 안 했으니까
가급적이면 한 장에 딱
응,
삼십 일, 그러니까 최근에 쌤이 직접 만든 것들은
깔끔하게 보이면 좋고요.
응, 응.
다 그렇게 다 지워졌어요. 근데 그 전에 있던 제가 깔았던 게 지워졌는지 안 지워졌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아, 계속 잡혀서 그럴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종이에다가 펜 여러 번 이렇게 그리세요.
네. 그냥 뭐 막 지우면 안 되고
응.
그래서 근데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
환경 변수 이거 본 적 있죠?
가급적이면 한 페이지에 딱 한 번에
어.
본 적 있어요?
아니,
예쁘게 볼 수 있게
여기 보면
이런 멋진 거 할 줄 몰라. 어.
CUDA path로
응,
이게 딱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딱 떨어지면 좋아요.
지금 십이 점 일에 잡혀 있는 거예요.
응,
그러면
그래서 한번 다시 그려서 저 보여줄래요?
십이 점 일, 아, 그냥 잘 잡히고 있긴 있었어요. <laughs> 잘 잡히고, 그러니까 여기 패스가 여러 개가 있단 말이죠.
응, 응.
그래서 컴퓨터가 인식을 할 때
뻗었어?
이걸 보고 이 위치로 이동을 해요.
응.
보통.
음, 음.
그래서 CUDA path가 잘 잡혀 있어야 돼요. 십이 점 일.
잘 잡혀 있네. 근데 충돌한 거야?
네.
너무 예민한 걸?
저도 개발하기 진짜 싫어요. 그래서 설치하는 게 너무 너무 힘들어요.
너 했을 때 꿀조합 없었어?
윈도우에서
어, 나 이거 이상 꿀조합 못 찾겠다. 어.
윈도우에서 CUDA를 써본 적이 없죠, 저는.
리눅스로 해?
네.
음,
제가 윈도우 노트북에서 썼던 게 그램인데 그램에는 지티엑스가 없습니다.
응, 응. 에? 그러면,
거긴 내장 지피유예요. 인텔에 있는 그냥 씨피유로 돌려요.
음,
그러니까 진짜 화면만을 위한 그래픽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는 윈도우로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군요.
이번에 처음 해봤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CUDA,
네.
그 다음 여기서 이해 안 되는 거.
어, 아, 음. 여기까지 됐고, 이제 트레인 하고, 어, 이건 다 했던 거잖아. 로스로 하고, 어. 여기서 로스는 그 트레인 하는 데 있어서 다 로스지?
학습에 대한 loss지?
네네네.
그거를 우리가 줄이기로 했잖아, 근데.
줄이는 게 무슨 말이죠? 뭘 줄여요?
loss 크기를 줄여보자라고 전에 그랬잖아. 우리 경로 자꾸 이상하게 나와서.
loss 크기를 줄여본다고요?
응, 응.
loss 크기를요? 학습하면 loss가 줄어들지 않아요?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경로, 그러니까 어떤, 아, 그 말 그대로 이 loss 값을 줄이자는 게 아니라, 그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경로 왔다 갔다 했는데, 이게 그때 실제로 이제 지도학습했던 그 값이랑 얘 움직이는 그게 너무 간극이 크잖아, 지금.
뭘 줄여요? 네네네.
여기 조금 움직이고, 우리가 가르친 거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찍히는 좌표가 너무 이게 작게 나오잖아.
네.
그러니까 그 아까 봤어? 테스트 완료된 파일 봤어?
네.
어. 별로 안 찍혀 있어. 가르친 거에 비해서 훨씬 찍힌 게 별로 없단 말이야.
뭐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무슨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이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봐봐. 얘가 계산을 해서 내놓은 값이 그냥 그 위치에 머물러 있어.
네. 네.
다른 그 데이터 씨에스브이 파일 볼래? 사십팔이나 아니면 뭐 오십이나 이런 애들?
네.
그 숫자들 간의 편차가 계속 있거든?
네.
근데 쟤는 테스트는 없어.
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 값에 대해서 최대한 더 비슷하게 할 수 있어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이게 편차 별로 없지.
네. 네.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러 왜 이런지 잘 모르겠고 어 그거 바꿔야 되겠다고 생각했음.
네.
다 또 보면 다 똑같지도 않아. 약간 미세하게 바뀌어. 그래서 얘가 이렇게 뚝뚝 이 정도거든.
네.
근데 이거를 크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쟤랑 비슷하게 변동성을 그거를 주려면 여기서 뭔가 코드를 바꿔야 돼?
네. 네. 아, 네. 좀 수정해봐야 될 것 같긴 할 것 같아요.
어디를 수정을 하면 좋을까?
구조는 지금 사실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응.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 네.
어, 뭐 해봐볼게. 이거
시뮬레이션, 뭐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는 우리가 상태 state를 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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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상태를 보고 그 액션을 주는 이거를 찾는 게 이제 미션이었어요.
응,
근데 지금은 액션이란 게 없고요.
응.
상태를 보고 다음 상태를 그 계산하도록 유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전에도 그렇게 했지 않아?
근데 전에 액션을 했다니까요.
액션? 아, 어, 행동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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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웃풋으로 나온 게, 어, 응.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냐면 학습을 좀 다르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어, 잠시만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아, 그건 아니구나.
응,
그러니까 그냥 그냥 이게 바뀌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냥 이거랑 이거랑 무시하고 이거 상관없이 그냥 우리가 이게 timestamp로 그려진 하나의 그 모델이에요.
음, 응, 응,
그럼 여기 인풋을 들어오면 아웃풋이 나오잖아요.
응, 응,
인풋 들어오고 아웃풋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 보고 해결하고 이거 보고 loss 계산하고 이거 보고 loss 계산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요.
응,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다 넣고 한 번에 loss를 계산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응.
이렇게 해보려고요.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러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 하고.
이게, 이게 경사하강법이고, 이게 batch잖아.
아, 제가 시간이 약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어,
아니야? 맞잖아. 하나하나 loss 계산한 거 다 그 경사하강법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엘에스티엠이 경, 그, sequence거든요.
응,
Sequence?
응, 그치.
Sequence가 이게 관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얘를 우리는 지금까지는 하나의 개별 데이터로 봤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는 이거를 하나의 샘플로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로가 지금 오십 개씩 찍었는데 뭐 지금 다섯 개로 칠게요.
음, 음,
원래 다 다섯 개가 있었어요.
음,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학습하고 이거에 대해서 학습하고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됐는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제가 했던 방법은 여기에는 sequence별로 있는 데이터들 있잖아요.
음, 음,
하나의 뭐 state랑 액션 쌍 아니면 state랑 next state 쌍, 이 개별 포인트에 대해서 일일이 다 그 학습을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는 이걸 통으로 보겠다는 거죠. 통으로 보면 이거를 계산할 때 여기 있는 거를 직접적으로 보고 이거를 적용할 수 있게 되니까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뭐였냐면 이거랑 상관없이 그냥 얘만 주어, 얘가 주어졌을 때 다음 게 뭐야?
음,
이것만 했다면 이제는 지금까지 이걸 했는데 다음은 뭐야?
음,
약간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엘에스티엠의 엘에스티엠 그러니까 recurrent 모델에 대해서 이해도가 그렇게 깊지 않은 상태에서 그 시작하니까 그 시뮬레이션에 맞춰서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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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 정의를 좀 잘못 내렸던 것 같아요, 제가.
아, 진짜?
그래서 네.
음,
그래서 그때는 원래는 액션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근데 우리가 지금 얘한테 들어오는 거는 액션을 못 넣고 다음 state밖에 못 넣는단 말이죠.
음. State로 가야, 어, state가, 어,
그래서 얘를 그 학습할 수 있도록 바꿀 네, 그렇게 바, 이건 이렇게 바뀌었어요.
바꿔야 해요.
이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모듈도 이거에 맞춰서 이렇게 바꾸려고 생각 중입니다.
음. 그럼 지금 더딘 이유가 그, 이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그런 거야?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
어느 정도 그것도 영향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게 가장 크겠죠, 사실은.
음. 그러니까 전에 한 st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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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te 이런 식으로 배워서 누적되는 게 아니라 뚱뚱뚱뚱뚱.
네. 누적은 되긴 되고 있긴 하거든요.
응. 어, 진짜 미안한데 네가 무슨 차이인지 이거 지금 이해가 안 가. 이거랑 이게 뭐가 다른데, 결정적으로?
음,
둘 다 축적되는 것도 똑같고 사실 액션이라고 네가 했지만 찍힌 거 state인 엑스와이제트 좌표였던 것도 똑같은데 뭐가 달라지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음 state 예측하는 건 똑같았잖아.
네. 제가 한 거는
응,
일일이 데이터를 만져준 거고, 바뀌려는 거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엘에스티엠을 코드를 짤 때 만드는 데이터 형, 아니, 모델 형식으로 바꾸려는 거예요.
응, 응. 음,
근데 일반적으로 한 걸로 바꾸면 좀 뭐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비일반적이었던 건 일일이 데이터를 넣어줘서 그랬던 거임?
네. 이 과정에서 제가 어떤 오류를 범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서,
음, 음. 아직 뭔진 모르겠는데.
네. 근데 제가 이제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는, 머릿속으로 얘를 이해하면서 만지고 있는 거는 사실 근본적인 차이는 없어요. 바뀌었을 때도.
음, 음,
근데 만약에 제가 저거를 지금 만든 게 좀 잘못된, 잘못되게 만든 거라, 만든 거라면 새롭게 바뀌었을 때 성능이 좀 많이 향상되기.
제발.
그리고 이게 torch에서 gradient를 업데이트하는 과정에서
응,
조금 그냥 네, 그 과정이 어려워요, 저한테.
응. 그냥?
네.
그냥 어려워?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되는 게 좀 없고 그래서
응. 좀 진득하게 이렇게 읽어보고 설명 보고 이렇게 해야 돼? 그게 당연히, 당연한 거잖아.
아, 네, 그건 당연한 그건 다 그건 당연한 거고요.
어, 어,
그것보다 제가 말하는 거는 어 제가 뭔가 얘한 얘는 사실 이걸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torch라는 그걸로 했을 때.
응,
근데 제가 이걸 개념적으로 수학으로 이제 공부를 했을 때 이 단계에서는 뭘 해야 되고 이 단계에서는 뭘 해야 되고 이게 있잖아요.
응,
그걸 얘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일일이 다 갖고 와서 데이터 다 잘라서 잘라서 와서 학습하고 다시 떼가지고 다시 붙이고 다시 올리고 이렇게 이걸 반복했어요.
응, 응,
그래서 사실 아니, 네, 그렇게 반복했어요. 근데 이제 뭐 형식도 바뀌었겠다.
응,
이제 사- 다시 보니까 torch에서 제공하는 그 방식으로 해도 되겠다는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바뀌면 어떨까, 좀 변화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리고 변화
음, 음. 데이터를 짜가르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 있는 거야?
네, 그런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뀌잖아요.
음.
그럼 일단 속도는 빨라져요. <laughs> 학습 속도는 확실히 빨라져요.
아, 그럴 것 같다. 어.
그거는 빨라져요.
음. 그러니까 전에는 하나하나 떠먹여줬다면 이번에는 이제 흙 뿌려져 있는 거를 이렇게 수사사사삭 다 먹이는 거네.
그 그건 어, 네, 맞습니다.
음, 오케이. 일단 일부.
그거는 변화, 예, 변화.